5, 4, 3, 2, 1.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전방 보호방 공격 전환. 총알 하나 알겠어. 화물을 움직여.
끝나지 않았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폭스과 준비 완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동시 처치.
게임 시작.
넌 강해졌다.
지키는 게 좋을걸. 뻥! 디파드 파레트 궁극기 충전 중이야.
적 출현.
동시
영웅 죽지 않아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지점 확보.
일어나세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궁극기 충전 중이야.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디바!
깔끔.
메카 가동.
브라보.
싸워볼까?
엑소시아.
뚫어보시지.
아이, 빛나봐.
어디가 아프세요? 아까부터
왼쪽에서 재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뒤에 처리하다가 또 늦어. 눈피 뒤에 파라. 살려준다. 와, 저 커플 멋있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 알았다. 같이 가서 살려준다. 지금 알았다. 딱 바로 그거.
저 사고?
반벽 펴! 아이고, 이씨 1배 맞았네. 반벽 펴놓고 1배 맞았어.
알았어. 궁극기 충전 중이야.
파라 정면이요.
와, 이거 여기 왔는데 내가 못 갔다고?
지리 하나 먹었어요, 정크랫 거.
궁극기 충전 중이야.
요거 싸우면은 EMP 한번 맞을 수 있거든요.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저기 뽕솔, 뽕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유, 터지겠다. 파라 자요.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파라 헤벤.
파라 개피.
저 소환 하나서 못 갑니다요. 멀리서 때릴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이거 좀 레킹볼 때문에 힘들구만. 강착 한번 맞추면 되는.
안 보여, 안 보여. 둠피야, 둠피야, 둠피야.
영웅은 일어나세요.
메카 타요.
충전 중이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화물. 레킹볼이, 레킹볼.
파라 또 나왔다.
파라 봐요. 파라 짤. 메르시 원.
끝나지 않았어요.
햄쭈원, 햄쭈원.
다 나온다, 다 나온다, 다 나온다.
햄찌통, 햄찌통.
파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이고, 죽겠다, 죽겠다.
메이 짤.
빠져, 빠져.
열정표가 이렇게 갑니다.
디바 도망가, 디바 도망가. 밀 필요 없어. 도망가.
아유, 뺄게요. 어이씨.
링으로 저한테 오지 말고 도망가요, 그냥.
예, 뺄게요. 와씨. 아나님? 쿵 채우세요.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아, 담인 건데.
트레 오른쪽이요?
알아.
메이 궁 아마 올지 말지. 트레 오른쪽. 윈스턴. 지뢰 지뢰 지뢰. 시그마 궁 밀어 밀어 밀어. 밀다 말어. 그렇지.
완료.
아, 메이 어떻게 메이.
두피 들어가, 두피 들어가.
죽지 않아요.
뽕 줄게, 뽕 줄게, 뽕 줄게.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메카 던져요.
야!
No! Nice.
아, 각이 안 보여가지고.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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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화물이요. 에휴.
각이 안 보여줘가지고 뒤에 따라가서 뽕 주려고 오른쪽 끝까지 붙었는데 거기에 트레가 펄스를? 병병?
확실은 이거는 작전이고 안 나오면 이상하고.
예.
안 나오면 진짜 망게임이다.
아, 믿고 던지는 다리. 자폭이요. 딱 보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모션까지 아주 좋아요. 예술 점수 만점.
확실한 걸 이렇게 해야죠. 다리 위가 기회예요, 거기는. 아유.
내가 또 시그마 뽕까지 받아가지고, 아, 이거 싸우는 줄 알았으기라.
매번 던지는 거지만. 오, 한 번. 좋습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وريهم قوتك.
메카 가동.